안녕하세요, 낮잠전공입니다. 드디어 군주가 팔십 레벨을 찍었습니다. 그래서 요거 상자도 한번 마지막으로 까보고요. 폭의 성수는 다 먹어주고요. 어, 성장룬도 만들어지네? 어, 이벤트로 성장룬까지 만들어지면은 이게 나중에 성장룬 반, 박는 것도 있거든요, 컬렉에. 그리고 내일 군주는 또 여기에 복구가 되니까 일단 성장룬, 그냥 성장룬 만들어서 그냥 박아 놓을게요. 이게 이벤트 중에 룬 만드는 게 성장룬까지 만들어지는 게 있고 안 만들어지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 근댐에다가 일단 그냥 등록해 놓겠습니다. 마요 이거 스킬 각성 할 수 있거든요. 스킬 각성 Sunburst 가자. 각성! 아, Cone of Cold. 그리고 우편도 받아주고요. 할 게 많죠? 문양 일단 좀 있는데 파그리오 근댐부터 올릴까요? 마프르 방어도 하나 더 올릴 수 있네. 충성 보너스의 물방. 어, 올릴 것들이 많은데요. 일단 싼 거부터 하나씩 해볼까요? 파 두 칸, 근댐. 일단 물방부터 올릴게요. 아, 너무 짜다. 하나만 올라갔네. 자, 요것도 싸니까. 아, 아으, 한 번 더. 아, 이게 끝이네. 근댐 올릴 걸 그랬나? 오케이. 그러면 방어 두 개에 아인 충전 보너스까지. 다음에 뭐 파 올리죠 뭐. 그리고 삼 하나 뜨면은 축삼 하나 만들면 되거든요. 어? 이렇게 연타로? 스트라이크! 오, nice! Nice, nice. 이러면 반지, 축삼, 군주 팔십 찍고 이제 좋은데요? spec up 많이 하는데요? 그 전에 배웠던 영웅 스킬, 이 브레이브 아머, 드디어 이제 활성화가 됐거든요. 팔십 레벨 찍어서. 그리고 True Target Master, 이것도 이제 팔십 레벨부터라서 이제 좀 쓸만하겠죠. 여러모로 군주가 팔십 레벨 찍어서 spec up이 많이 됐습니다. 이미 배웠지만 사용하지 못했던 브레이브 아머도 활성화가 됐고요. 일단 군주 키웠을 때 한번 제가 그동안 군주 키우면서 느꼈던, 어, 소감 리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군주 좋습니다. 키우기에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은 이유가, 어, 아데나가 생각보다 잘 모여요. 일단 기본적으로 항상 다른 캐릭터 키울 때는 아데나가 부족했었는데 군주는 생각보다 아데나가 그렇게 부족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그게 좀 마음에 들었고요. 어, 두 번째로 좋은 거는 이 방어구랑 금공 이런 게 오로라 덕분에 많이 잘 올라가더라고요. 아이템에 비해서 방어도 높고 근댐도 좀 약간 뻥댐 느낌이긴 한데 어쨌든 좀 있으니까 사냥하고 이럴 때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dignity도 생각보다 잘 터지고, 그 다음에 때리다 보면 이렇게 두 배 데미지 뜨는 거 있잖아요. 이게 생각보다 되게 되게 잘 떠요. 뭐 잡, 잡다 보면은 진짜 심심치 않게 막 연속으로도 여러 번 뜨거든요.
그러다 보니까 몹 잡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좋습니다. 그리고 dignity도 이렇게 on으로 해놓으면 몹 여러 마리 몰리는 데서 몹 잡기도 되게 좋고 빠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면들에서 봤을 때는 확실히 군주가 좋은 것 같아요. 영웅 스킬도 혈맹 상점에서 사는 거 가격이 좀 저렴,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음, 영웅 스킬 진입 장벽이 또 낮거든요. 그런 점들이 군주 키우는 게 데 있어서 좀 장점으로 많이 다가오더라고요. 근데 반대로 단점을 이야기하자면 군주가 이제 원거리 있는 몹 선공을 하잖아요. 요 프라임 소드로 몹 선공을 하는데 프라임 소드를 한번 날리고 몹 때리러 뛰어가는데 지금 한 세월이에요. 또 이렇게 지금 폭탄꽃한테 한번 날리고 뛰어가는데 한 세월이에요. 그리고 몹들이 군주 주위를 알아서 이렇게 둘러싸주면은 군주가 몹을 빨리 잡는데, 이벤트 던전 같이 몹을 내가 직접 때리러 가야 되는 곳에서는 오히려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. 몹 잡는 개체수도 다른 캐릭터에 비해 좀 느린 편이고 적은 편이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에 있어서는 조금 아쉽다. 확실히 마검사나 암흑기사처럼 이벤트 던전에서는 군주가 힘을 많이 못 발휘하는 것 같았어요. 근데 반대로 몹이 이렇게 몰리는 곳에서는 확실히 좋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오만 이 층을 사냥하고 있는데요. 다이어울프나 서큐버스 같이 저한테 몹들이 달라붙어 주면은 dignity도 잘 터지고 몹을 되게 빨리 잡는데요. 초보자로서 군주 키우면서 느꼈던 것들 한번 이야기해 봤고요. 일단 저는 군주 계속 키울 겁니다. 단점보다는 저는 군주를 키우면서 장점들을 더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파티 해가서, 파티해서 다른 캐릭들 방어나 마방 올려주는 것도 저는 좀 긍정적으로 다가왔고요. 몹 잡는 속도도 꽤 나쁘지 않고, 그리고 나중에 혈레이드, 안타 레이드 할 때도 저는 스킬 뽑기에서 먹은 이 트루타겟 마스터 영웅이죠. 이거라도 쓰면은 뭐 투사 피어는 없지만 요 트루타겟이라도 쓰면은 좀 안타 혈레이드 할 때 잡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서 어, 저는 군주를 계속 키워볼 예정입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군주 팔십 찍은 후기 영상 한번 만들어 봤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부탁드릴게요.